우리는 하나님을 계속 알아가야 돼요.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계속 자라야 돼요. 하나님을 잘 모르면 사람들을 전도해도 다 종교인으로 만들어버려요. 종교인은 나중에 괴물이 돼버려요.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가면, 하나님의 거룩과 아름다움을 안다면 우리는 절대로 어, 전도하는 사람을 그리스도를 소개해 줄 수밖에 없어요. 정말 중매장이 인간에게 능력이 없고 그리스도 예수를 소개하고 우리는 중매하고 빠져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사람을 의지할 때는 잘 자라지 못해요. 하나님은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기 때문에 각자가 그리스도가 주인이 돼야 돼요. 그리스도가 주인 되고, 그리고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처럼 어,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십자가는 이천 년 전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도 날마다 나를 부인하며 가야 되는 거 있잖아요. 매일 죽는 연습을 해야 돼요. 하나님의 그 시간은 과거, 현재, 미래가 항상 진행형이에요. 근데 사람들이 왜 지금 안 바뀌는가 하면은 그냥 종교 생활을 해요. 그냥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르고 그냥 봉사활동만 해요. 그러면 자기의 자기 영광, 교만으로 가요. 반드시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 에덴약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죄인지 알면서 매일 죽는 연습을 해야 돼요. 정말 내 안에는 거룩이 없고 사랑도 없고 어, 아무것도 없다는 거 매일 확인하면서 날마다 나를 부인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. 그리고 내 대신 모든 걸 이루신 그리스도와 연합해야 돼요. 예, 그가 대신 죽었고 죄 없으신 그가 나의 주인 된다는 거. 이거 제대로 연합하지 않으면 절대로 새 생명으로 살 수 없어요. 하나님 나라의 믿음은 나의 확신과 신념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지혜예요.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에요. 예, 성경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자꾸 말하고 있어요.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며 잠잠히 사랑한다 그랬잖아요. 그 잠잠히 사랑한다는 것은 요동치 않는 사랑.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요동치 않고 언제나 사랑하고 계신다는 걸 명심하십시오.